먼저 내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바쁘신 날 우리 신랑 신부를 축하하러 오신 여러분께 먼저 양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정현 군과 신부 남지영 양의 결혼식을 자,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양가모님께서 입장하셔서 신랑 신부의 미래에 환하게 불을 밝혀주실 텐데요. 자, 우리 양가 입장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양가모님 입장! 자, 신랑 신부 화촉에 하나하나 불을 밝힙니다. 자, 이제껏 키우신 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신부 측에도 불을 밝힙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양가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자, 양가님 맞절. 자, 이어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하셔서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화촉에 점화를 해주셨고요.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 오늘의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신랑이 입장하는 순서인데요. 자, 신랑이 아주 힘차게 또 멋지게 입장할 겁니다. 여러분들 앞에 놓인 웨딩 라이트 힘차게 흔들어 주시면서 또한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입장!
걸어서 돈벌이 거짓말쟁이란 말 그만해. 아직 앱을 다운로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에이피피는 평균 십 분을 걷는다. 만 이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걷는 시간이 길수록 더 많이 벌수록 그래도 매일 걸어야 한다. 다운로드 및 시도. 이제 무작위로 삼백 원 캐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럭키 러닝, 스타터 현금 보상받기, 매일 걷기로 코인 획득, 건강을 모으는 동시에.
네, 너무나 멋진 우리 신랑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자, 이렇게 멋진 우리 신랑님을 설레게 하는 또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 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잠시 후 우리 신부님께서 등장할 때 여러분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부님 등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웨딩라이트 흔들면서 우리 신부님을 맞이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리 신부님께서 입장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귀엽고 앙증맞은 우리 신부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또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자, 이제 두 분께서 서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수많은 인사를 나눴을 텐데요. 자, 오늘만큼은 마음가짐을 좀 다르게 해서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담아서 아주 정중하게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은 두 사람의 또 혼인서약을 두 사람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신랑 신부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활짝 웃음꽃이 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마주하는 시간에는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게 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다른 여자와 비교도 하지 않겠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다른 남자와 비교도 하지 않겠습니다.
술을 싫어하는 아내를 위해 절주하는 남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사랑하는 만큼 술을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 한 달에 한 번은 마음껏 즐길 수 있게 이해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싸우더라도 먼저 사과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싸우더라도 밥은 챙겨주는 센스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맛있는 요리를 해준다면 요리는 못해도 설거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항상 남편을 존중하고 내조를 잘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당신과 함께할 모든 날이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지금처럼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앞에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신랑 정의현,
남지영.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사람의 진실한 마음이 담겼던 아름다운 혼인서약을 들어봤고요. 이제 두 사람의 성혼을 정식으로 선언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정희연 군과 신부 남지영 양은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람이 함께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정식으로 부부가 된 또 예쁜 커플에게 또 노랫말로서 축하의 메시지를 보낼 분이 계신데요. 자, 우리 신랑 친구분이라고 합니다. 자, 정신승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에는 웨딩 라이트를 예쁘게 흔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주 멀리에서도 그대가 보이죠. 나를 보고 웃으며 손을 흔드네요. 다가와서 내 품에 안기는 그대를 항상 웃게 하고 싶어요. 그대 어떤 하루도 내게 기대 쉴 수 있길 바래요. 그대가 있는 곳 언제 어디든 함께 할게요. 어떤 순간이 와도 내 곁에서 항상 웃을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약속할게요. 그대 얼굴에 짙은 그림자 가지며 내 마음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죠. 그대 때문에 나는 울고 웃게 되어 내 모든 맘은 그대 안에 있어요. 그대 어떤 하루도 내게 기대 쉴 수 있길 바래요. 그대가 있는 곳 언제 어디든 함께 할게요. 어떤 순간이 와도 내 항상 웃을 수 있게 내가 이렇게 약속할게요. 살다가 우리 앞에 어떤 날이 와도 지금 잡은 손 놓지 않을 거죠. 그대가 있어서 나는 내일을 꿈꾸게 된 것 같아요. 그대는 알까요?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의 세상에 불쑥 들어와줘서 그대 고마워요. 오래 머물러요 내 안에서. 어떤 날이 와도 우리 행복할 거예요. 축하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나 멋진 목소리로 우리 신랑 신부님을 축하해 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저희들 예쁘게 알콩달콩 잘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혼 생활하면서 잊지 않고 우리 어머니께 계속해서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또 듬직한 사위분 안아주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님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신랑 측에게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네, 어머님 덕분에 저희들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대 보답하는 마음으로 저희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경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어머님도 잠시 일어나셔서요. 예쁜 며느님하고 사랑하는 아드님하고 안아주시죠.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객 여러분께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처럼 원근각지에서 저희들 결혼을 축하하러 와주신 여러 친지들과 친구분들, 그 외에도 많은 지인분들께 진심을 담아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까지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힘찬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두 사람 이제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배를 타고 출발하는 순간입니다. 자, 앞으로 평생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아끼면서 끝까지 잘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큰 격려의 박수 잊지 말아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앞에 놓인 웨딩 라이트도 힘차게 흔들어 주시고 박수와 함성 여러분들 가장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새로운 인생을 향해서 첫 발을 내딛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것으로 신랑 정희연 군과 신부 남주영 양의 결혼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께 양가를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